처음엔 저게 뭔가 하고 보다가 좀 가까워지니까 이게 뱅글뱅글 돌면서 날아오더라고요. 그래서
아저씨! 아저씨 이거 뭐예요?
나는 이 차에 이런 물건을 실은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그게 알고 보니까 차 트럭 밑에 바퀴 쪽에 부품이 이렇게 떨어져서 그게 날라온 거더라고요.
안 가도 되지?
이거 엄마한테 실수한 건 그거지. 조합 회전을 ZOA 이렇게 얘기해줬어야 되는데.
운전자가 없더라고요.
부딪히고 나서 대략 한 15분, 20분 뒤에 저기 언덕 위에서 이렇게 여성 두 분이 이렇게 뛰어 내려오시더라고요. 자기 차가 왜 여기까지 내려왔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